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혁신적인 전기 픽업 트럭 사이버트럭과 포르쉐 구일일의 대결을 다뤄보려고 합니다. 포르쉐 구일일을 견인한 상태에서의 레이스 결과 궁금하시죠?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작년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첫 인도 행사에서 일론 머스크는 충격적인 영상을 공개했어요. 사이버트럭이 포르쉐 구일일을 견인한 채로 다른 포르쉐 구일일과 드래그 레이스를 펼쳤죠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사이버트럭이 이겼거든요. 하지만 유튜브 채널 엔지니어링 익스플레인드의 제이슨 펜스케는 이 영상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테슬라가 실제로 사분의 일 마일이 아닌 팔분의 일 마일 레이스를 했다는 것이었죠. 그렇다면 이 주장이 사실일까요? 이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모터 트렌드는 직접 테스트에 나섰습니다. 이번엔 트라이모터 사이버비스트가 포르쉐 구일일을 견인한 채 또 다른 포르쉐 구일일과 레이스를 벌였죠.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? 첫 번째 레이스에서는 사이버트럭이 팔분의 일 마일을 팔 점 일삼칠 초에 주파하며 포르쉐 구일일을 이겼습니다. 포르쉐 구일일은 팔 점 이삼구 초가 걸렸죠. 하지만 다음 두 번의 레이스에서는 포르쉐 구일일이 팔분의 일 마일에서 사이버트럭을 앞질렀습니다. 사분의 일 마일 레이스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. 포르쉐 구일일이 사이버트럭보다 항상 조금 더 빨랐습니다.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수석 엔지니어인 웨스 모릴은 트위터에서 사이버트럭이 테스트 중 팔분의 일 마일을 칠 점 팔공팔 초에 주파한 기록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 기록은 모터트렌드의 테스트 결과보다 빠른데요. 테슬라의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사분의 일 마일 레이스에서도 결과는 비슷했을 것이라고 합니다. 결론적으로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정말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포르쉐 구일일도 여전히 강력한 스포츠카지만 전기 픽업 트럭인 사이버트럭이 이 정도의 성능을 보여줬다는 건 정말 인상적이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